반갑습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지혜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자기가 세워, 세워놓은 그 계획대로 일이 진행될 때 말할 수 없는 쾌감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계획을 꼼꼼히 세운다 하더라도, 그리고 완벽하게 준비했다 하더라도 미래에 벌어질 상황에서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인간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예측은 할 수 있지만 당장 일 분 앞도 정확하게 내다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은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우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하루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하루 동안에 생길 일이라는 의미는 하루의 자식이 무엇일지라는 뜻으로 마치 날이라는 어미가 일이라는 자식을 낳는 듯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우리는 내일 어떤 자식이 태어나게 될지 전혀 알 수 없다라는 말처럼 우리의 영역이 아닌 이 미래의 시간에 대해서 지나친 자기 확신 속에서 교만하게 살기보다는 겸손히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 중에서 겸손한 모습으로 때를 바르게 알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지혜로운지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당시 사람에게 축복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던 제사장의 경우를 빗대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제사장이 사람을 축복하는 것은 참으로 귀한 행동인데 문제는 아직 사람들이 제대로 잠에서 깨어나지 않은 이른 아침에 그것도 큰 소리로 사람을 축복하고 있는 데 있습니다. 그렇게 큰 소리로 축복하는 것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복된 메시지로 그 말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로 받아들이게 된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사용된 축복하다라는 바라크라는 단어는 참 특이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이 단어 안에는 저주하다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그 행동이 시간에 대한 지혜가 부족하여서 때가 맞지 않으면 결국 그 행동은 상대방에게 저주로 여겨지게 될 것이라고 오늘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시간에 대한 지혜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시간에 대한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시간은 결코 내가 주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겸손히 최선을 다해 각자에게 허락된 시간을 사용하게 될 때 우리는 시간에 대한 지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는 시간의 중요성과 함께 또 다른 한 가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본문 삼 절과 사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분노에 관한 내용입니다. 삼 절에서는 미련한 사람이 쏟아내는 분노가 주는 그 정신적인 괴로움을 마치 돌과 모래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돌은 무겁고 많은 모래도 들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군대에서 복무를 할 때 중요한 연례 행사로 진지공사가 있었습니다. 돌발 상황에서 병사들의 생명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진지공사를 정말 정성껏 최선을 다해서 폐타이어나 자루에다가 돌과 모래를 가득 넣고 이것들을 옮기게 되는데 얼마나 무거운 이 돌과 모래를 옮기게 되는지 공사가 끝나고 나서 며칠 동안은 이에 아프고 힘들어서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삼 절에서 미련한 사람이 표출하는 분노는 돌과 모래보다도 더 무겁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지혜자가 분노를 이렇게 표현했을까 생각해보니 분노를 폭발하는 사람과는 이성적으로 의사소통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분노에 대해서 무겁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사소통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어떠한 어려움이 있는지 사 절에 의하면 분노는 마치 홍수와 같은 큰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분노의 파괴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홍수 때문에 강물이나 하천이 범람하거나 둑이 터지게 되었을 때 그 거센 물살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터진 둑을 통해서 쏟아져 나오는 그 물은 집과 도로를 순식간에 다 덮어버리고 막대한 재산과 인명피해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에게서 분노의 감정이 쏟아져 나올 때 그것은 통제가 불가능하니 분노를 품지 말라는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시간에 대한 지혜의 중요성 그리고 분노의 위험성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과 분노가 서로 연관되어 있음을 잘 보여주는 한 책의 구절이 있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기독교 변증가이자 훌륭한 문학가로 알려진 씨에스 루이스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그러한 소설을 썼습니다. 그 내용 중에서 삼촌 악마와 조카 악마가 등장을 하는데 삼촌 악마가 인간을 보면서 조카 악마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불행이 닥쳤다고 분노하는 게 아니라 그 불행 때문에 자신의 권리가 침해당한다고 느낄 때 분노한단다. 예를 들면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던 시간을 느닷없이 빼앗겨 버리는 것만큼 화내기 쉬운 상황은 없지. 한적한 저녁 시간을 보내길 고대했는데 뜻하지 않은 사람이 불쑥 찾아오거나 하면 인간은 화를 쉽게 내지. 왜냐고? 자기 시간은 그야말로 자기 것인데 억울하게 도둑맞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그러니 너는 열심을 다해 인간이 마치 자신이 하루 이십사 시간을 합법적으로 소유한 것처럼 생각하도록 하려무나. 하지만 사실 시간은 그들의 것이 아니지. 순전히 선물로 주어진 것인데 그들은 그것을 알지 못한단 말이야. 만일 시간이 인간들의 것이라면 해나 달도 저희의 소품이나 마찬가지이지. 인간이 시간을 자기를 만든 이의 뜻에 따라 써야 할 처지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우리 악마들이 할 일이야. 지금 이 소설에서 씨에스 루이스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사람들은 시간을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일 이 자기 뜻대로 시간을 사용할 수 없게 될 때 분노를 하게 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처음부터 시간이 인간의 것이었던 적은 없습니다. 시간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주관하게 하시는 그 시간 중에서 우리는 그 허락된 부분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시간과 분노라는 이 두 주제가 별로 관계없어 보였지만 분노를 하게 되는 대부분의 경우를 보면 그 원인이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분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분노를 조절하는 방법 역시 시간의 지혜를 얻음으로써 우리는 가능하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의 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커다란 유익을 가져다 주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비록 하나님을 믿는다 하여도 여전히 내일에 대한 불확실 때문에 많이 불안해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눈에 직로는 하나님 눈에는 미로이고 인간의 눈에 미로처럼 보이는 것이 그분의 눈에는 직로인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시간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길, 가장 알맞는 방법으로 내 인생을 인도하시고 계시다는 이 믿음 속에서 우리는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과 겸손함으로 우리는 시간에 대한 지혜를 가질 수 있고 이 세상을 더욱더 아름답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시간의 지혜를 통해서 귀하고 아름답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께 내 시간의 주권을 온전히 내어드리고 나에게 허락하신 시간을 지혜롭게 관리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사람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는 분노를 잘 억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세 번째로 한국을 방문하시는 티국의 주선교사님, 하선교사님께 건강과 은혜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아침 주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시간에 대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시간을 내가 관리할 수 있는 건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께 속한 것이고 주님만이 관리하고 계심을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온전히 내 시간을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시간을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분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법과 때에 이루어지지 않음으로 분노를 나타내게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분 또한 시간의 지혜를 통해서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분노의 파괴력과 분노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 하루 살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주신 지혜로서 이 분노 또한 잘 조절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티국에서 사역하시는 주선교사님, 하선교사님 잠시 한국을 방문하셨습니다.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자가격리 잘 마치게 하시고 특별히 한국에서 계획한 많은 일들이 순탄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시간의 지혜를 갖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의 지혜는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이 속해 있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시간을, 맡겨진 시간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을 때 얻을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겸손하게 나에게 허락된 시간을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분노의 그 파괴성과 분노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도 깨달았습니다. 이 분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커다란 피해를 주는지 기억하면서 또한 내 뜻과 내 방법대로 되지 않는다고 분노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의 지혜를 통해 또한 분노도 잘 조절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태국에 사역하시는 주선교사님, 하선교사님 잠시 한국을 방문하셨습니다. 건강 주시고 자가격리 잘 지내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한국에서 계획하는 모든 일정들이 순탄하게 잘 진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교사님 주님께서 꼭 붙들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에 계시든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